네, 당초 교육부는 추모를 위한 연가와 병가는 정당한 사유에 해당되지 않는다며 엄정 대응을 예고했었는데요. 이주호 사회부총리는 어젯밤 교사들에 대한 징계는 없을 것이라고 입장을 바꿨습니다. 교육 회복을 위한 후속 대책에 집중하겠다는 취지입니다. 이 소식은 황대훈 기자입니다.
어제 오전까지만 해도 엄정 대응 원칙에 변함이 없다고 밝혔던 교육부. 그러나 일정을 조율해 서이초 추모제에 참석한 이주호 사회부총리는 현장의 목소리를 받아들이겠다고 자세를 낮췄습니다.
매주 토요일마다 선생님들께서 모여 외치신 간절한 호소를 겸허하게 받아들입니다.
추모에 참석한 교사들은 의자를 돌려 앉으며 항의했고, 행사장을 떠나는 부총리에게 직접 징계 방침 철회를 요구하기도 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도 어제 오전 열린 수석비서관회의에서 징계 관련 언급 없이 교사들의 목소리를 깊이 새겨 교육 현장 정상화에 만전을 기해달라고만 지시했고, 대통령실 관계자는 법 적용에 유연성을 발휘할 수 있다며 선처 여지를 남겼습니다. 결국 국회 예결위 전체회의에 참석한 이주호 부총리는 휴가를 낸 교사들을 징계하지 않을 것이라고 입장을 바꿨습니다.
부총리님의 인권이나 이런 것들을 비교해 보면
크게 봐서 추모하는 한 마음이고 또 교권을 회복하자는 한 마음이기 때문에 오늘 추모하신 교사님들에 대한 징계는 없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지난달 교육부는 구월 사일 추모 집회를 위해 집단으로 연가와 병가를 내는 교사나 이를 승인한 교장에 대해 파면이나 해임이 가능하고 형사 고발까지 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그러나 교육계에선 교사와 교장의 자율권을 침해하는 것이라는 비판의 목소리가 높았고, 지난 주말 집회 참여 인원은 최고 기록을 갈아치우면서 들끓는 분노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교육부는 당분간 교권보호 합의안 등 공교육 회복을 위한 후속 대책에 주력한다는 방침입니다. 교육부는 현재까지 어제 하루 수업 일정을 변경한 학교나 휴가를 사용한 교사들의 규모를 발표하지 않고 있습니다. EBS뉴스 황대훈입니다.